관계 대명사랑 또 뭐가 있죠?
관계부사.
그렇죠. 어, 소유격은 우리 아직 안 배웠죠, 근데.
네.
그리고 소유격은 중학교 때 뭐 나오지도 않아요. 뭐 교과서에도. 어. 주격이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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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what 관계 대명사 배웠나?
어, 네, the thing that.
그죠? The thing that. 소유격은 whose밖에 없고요. 목적격은 whom, 그죠? 사물일 때는 which, 그냥 귀찮을 때는 that. what 관계 대명사 따로 있습니다.
네.
주격, 소유격, 목적격을 보겠습니다. I am working at a store which sells used things. 뭐죠, 이게?
음, 나는, 그, 어,
무슨 뜻이에요, 여기까지?
나는 가게에서 일한다.
어, 나는 가게에서 일한다요?
일하고 있다.
어, 일하고 있다. 어떤 가게죠?
음, 판매하는 유용한 물건들?
음, used가 뭐야? 과거분사로서 이렇게. use가
사용하다.
사용하다. 그치? 주어가 목적어를 사용하다라는 삼형식 타동사죠?
네.
근데 ed가 붙었다는 것은 과거 분사가 됐다는 얘기고 수동의 의미가 있다는 얘기죠.
네.
수동의 의미. 그럼 used things가 뭘까요?
사용되어진 것들.
그치. 사용되어진 것들. 그러니까 중고 물품들을 얘기합니다. 중고 물품들을 파는 가게죠. 무슨 관계대명사죠?
주격?
그렇죠? 주격 관계대명사. 얘가 주어 역할, 동사, 목적어 역할이기 때문이죠.
네.
주격 관계대명사. 그러면 which 생략 가능해요? 불가능해요?
불가능.
네, 불가능합니다. which 대신에 또 뭘 쓸 수 있죠?
That.
그렇죠. that을 쓸 수가 있습니다. 잠깐만요. 네. He is the boy who wrote this story. 무슨 뜻이죠?
그는 이 이야기를 썼던 그 소년이다.
그는? 그렇죠. 이야기를 썼던 그 소년이다. 무슨 관계대명사죠?
주격관계.
주격 관계대명사. 뭐, 뭐 쓸 수 있죠?
어, that.
네, that도 가능하죠. 귀찮을 때 that을 쓰는 거죠. 자, 나는 소녀를 안다죠.
네.
나는 한 소년을 알아요. 자, 그런데 이 voice is beautiful이면 이 voice가 무슨 뜻이에요?
목소리.
네, 목소리. 그러니까 그녀의 목소리겠죠?
네.
얘가 나오고 her voice is beautiful인데 소유격 her voice라는 말은 소유격이 여기가 her이 되어 나오겠죠?
네.
어, 그러면 이 두 문장이 원래 I know a girl 점 찍고 그 다음에 대문자 her 쓰고 her voice is beautiful 두, 두 개의 문장인데 얘의 목소리이기 때문에 a girl's voice가 되겠죠. 그걸 이어주려면은 a girl whose voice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소유격 관계대명사입니다. 나는 한 소녀를 안다. 그러니까 그녀의 목소리가 아름다운 한 소녀를 안다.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거 소유격 관계대명사. Whose밖에 안 돼요. 물건일 때도 whose예요. The boy whom I met yesterday was very tall. 동사 어딨죠?
어, was?
그렇죠. 몇 형식, 몇 형식 문장이에요?
즉, 아, 이형식.
네, 이 형식. 이 very는 부사고요. 무슨 뜻이죠?
어, 내가 어제 만났던 그 소녀는 매우 키가 크다.
어, 키가 컸?
컸다.
그렇죠. 내가 어제 만났던, 요거 생략 가능합니까?
네.
네, 생략 가능하고 who도 되죠? 또 that도 되죠.
네.
원래는 whom이죠. 목적격이니까. 그래서 나는 만났다 누구를? 얘가 여기 있었죠?
네.
목적어가 앞으로 빠지니까 목적격이에요. They are the students that she is teaching. 무슨 뜻이죠?
어, 그들은 그녀가 가르치고 있는 학생들이다.
그렇죠. 그들은 학생들이죠. 어떤 학생이냐면 그녀가 가르치고 있는 무슨 관계대명사죠?
목적격.
그렇죠. 목적격 관계대명사죠.
네.
어, 얘가 어디 있다가 나온 것 같죠?
Teaching 뒤에.
그렇죠. 여기 있었죠. 목적격 관계대명사. 네, 사람이기 때문에 뭐 저기 who 되죠. Whom도 되고요. They can do anything that I ask. 무슨 뜻이죠?
어, 그들은 내가 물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
그렇죠. 내가 이제 물어보는 것 또는 뭐 요구하는 거, 시든 모든 것이든 할 수 있자. 그렇죠? 그들은 할 수 있다. 내가 물어보는 거, 요구하는 것이 무엇이든 간에 할 수 있어요. 자, 그래서 여기 무슨 관계대명사?
목적격 관계대명사.
네, 목적격 관계대명사죠. 당연히 얘가 ask 뒤에 있었죠.
네.
자, 근데 이게 특, 어, which도 가능하겠죠, 원래.
안 돼요.
왜 안 되죠?
Thing으로 끝난 건 that만.
어, 그렇죠. Thing으로 끝나면 이제 that만 된다라는 규칙이 있죠.
네.
근데 가끔 또 which 쓰는 사람, 애들, 사람들이 있어요. 근데 우리 규칙은 원래 thing으로 끝나니까 that. 얘도 왜 that만 되죠?
음, 그 최상급.
그렇죠. 여기 최상급이 있으니까 that이죠. 소라는 가장 아름다운 여성이죠.
네.
That I've ever seen. 무슨 뜻이죠?
내가 여태까지 본
본 사람 중에 뭐 이러면 되죠.
여자.
그죠?
네.
음, 그래서 지금 현재 완료형을 썼습니다. 자, what, what은 우리 관계대명사는 무슨 절이죠?
음,
관계대명사는 무슨 절이에요?
음, 명사.
형용사 절입니다.
네.
왜 형용사 절인지 설명해 보세요.
왜냐하면 그 선행사를 꾸며줘가지고.
그렇죠. 선행사, 즉 명사를 수식하죠. 그래서 형용사 절입니다. 형용사 구가 아니고 왜 절일까요? 얘기해 보세요.
어, 구는 이제 한 단어고 절은 두 단어 이상인데 관계대명사가 두 단어 이상이어서 아, 아, 주어 동사.
그렇지. 주어 동사가 있기 때문에 절이죠. 그렇죠. 자, 그러면 여기 what 대신에 that을 쓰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음, 이것은 내가 원하는 것이다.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되죠. 왜 안 될까요?
선행사가 없어요.
그렇죠. 선행사가 없죠. 관계대명사. 이렇게 해서 the thing이 있어야 되겠죠. 이렇게 있어야 되겠죠.
네.
네, 그런데 이제 what은 합체되는 거죠, 이렇게. 음.
네.
그래서 I, uh, this, uh, that is what I want. 내가 원하는 것이다. 저것은 내가 원하는 거야. 관계대명사를 생략할 수 있는 이유는 첫 번째, 뭐죠?
목적,
그렇죠. 목적격 관계대명사일 때, 두 번째는?
그 관계대명사하고 비동사하고 같이 있을 때.
그렇죠. 관계대명사랑 비동사랑 같이 있을 때 생략이 가능합니다. 관계대명사, 비동사를 생략하면 이제 분사만 남게 되겠죠.
네.
분사는 또 하나의 형용사 같은 거기 때문에 명사를 수식하죠. 분사가 과거 분사든 현재 분사든. 자, 그러면 음, 그는 배우죠. 배우.
네.
내가 가장 좋아하는 배우다. 이 배우가 어디 있다 앞으로 나온 거죠?
어, 뭐,
들어갈 자리가 어디 있죠?
음, most 뒤에?
앞입니다. 얘는 부사야. 가장이라는.
아,
음. 매우, 가장, 가장 좋아하는. I like the actor. 얘는 부사예요.
네.
그 다음에 everything that she told you is true. 무슨 뜻이죠?
그녀, 그녀가 너에게 말했던 것, 모든 것은 사실이다.
그렇죠. 얘는 어디 들어갈 자리가 어디 있죠?
어, 음, you 뒤에?
You 뒤에?
You 앞에?
You 앞에? <laughs> You 뒤에입니다.
아,
그러면 이 tell이 무, told가 이 무, tell이 과거인데 몇 형식 동사죠?
네. 사, 음, 사용,
그렇죠. 에게, 을를 사형식이죠. 그래서 she told you everything 이건데 everything이 무슨 목적어에서 나온 거죠?
음, 음, 직, 어,
그죠? 직접 목적어죠. 이거 에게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 사형식에서 을를 목적어, 직접이 나온 거죠.
네.
만약에 만약에 everything이 you 앞에 있었다면 어떤 현상이 벌어지죠?
음, 말도 안 되는 현상?
뭐라고? 무슨 현상?
어, 말도 안 되는 현상?
아니죠. 말이
말이 돼요?
뭐가 하나가 더 있으면 말이 되죠.
아, 전치,
그렇지. 전치사 뭐야?
음, to?
그렇지. tell 동사는 목적어가 먼저 오면은 이제 to you 이렇게 되겠죠.
네.
음, 우리 이거 익히 배웠죠.
네.
네, 그렇게 되겠죠. 그러면 여기가 to you면은 당연히 told 뒤에 to 앞에 everything이 나온 거겠죠. 근데 여기서 사형식에서 나온 거예요. 그 다음, the boy who is waiting at the bus stop is my brother. 무슨 뜻이죠?
어, 전 버스 정류장에서 음, 기다리고 있는 그 소녀는 나의 형,
남자 형제죠? 음, 버스 정류장에서 기다리고 있는 그 남자애는 내 남자 형제다. 그래서 who is waiting 진행형이죠.
네.
그런데 관계대명사 요거 비동사 빼면 뭐만 남죠?
분상.
그렇죠. 현재 분사가 남죠. 현재 분사 바로 이어줄 수 있죠.
네.
그래서 기다리고 있는 남자애는 현재 분사 바로 남습니다. 그 다음에 the car which is parked here is my father's. 무슨 뜻이죠?
어, 여기에 주차된 그 차는 나의 아버지 것이다.
그렇죠. park, park가 무슨 뜻이죠? park.
음, 공원하고 주차하다.
음. 그렇죠. 주차하다죠.
네.
주어가 목적어를 주차하다. 그지? 근데 이게 지금 과거분사 썼기 때문에 무슨 뜻일까요?
어, 주차, 주차된.
그렇죠. 주차된이죠. 그래서 주차가 되다. 비동사 parked죠. 여기 주차가 된 그 자동차 수동태죠?
네.
그때 관계대명사랑 비동사를 삭제하면 뭐만 남죠?
어, 분사, 맞나요?
과거분사만 남죠. 과거분사 이렇게 수식하면 되겠죠.
네.
여기에 주차가 된 그 자동차는 내 아버지의 것이다.
My father's car이야. My father, 왜 my father's car이라고 안 했죠?
음,
원래는 나의 아버지의 차 이렇게 해서 소유격으로서 명사를 이렇게 꾸며줘야 되잖아. 소유격이니까.
음, 이미 앞에 나와서?
그러면 이게 지우면은 뭐가 되죠? 소유격이 뭐가 되죠? 소유격 형용사가 명사를 꾸며줬는데 형용사가 뭐가 됐어요, 방금? car 지워줬어.
어,
뭐가 됐을까요? 뜻이 뭐야, 이거?
나의 아버지의 것.
것이죠, 것. 그럼 뭐가 된 거야? 형용사가 아니고.
명사.
그렇지. 그래서 소유격 대명사처럼 이렇게 그냥 명사가 돼버렸어요. 명사가. 것이야. 알았죠?
네.
우리 대명사로 따지면은 I, my, my가 뭘로 바뀌어요?
마,
me인데 나의 것이니까 mine으로 되겠죠. 예, 나의 것 이런 것처럼 대명사가 소유격 대명사처럼 이렇게 소유격이 명사가 돼버립니다.
네.
관계부사는 당연히 무슨 동사가 많이 무슨 동사가 나올까요? 전치사가 있어야 되니까
어, 동사요?
무슨 동사가 나와요? 자동사야, 타동사야?
어, 자동사?
자동사 나와야 되겠죠? 자동사가 나오면 뭐가 필요해? 전치사가 필요하죠. 그래서 전치사의 뒤에 있는 목적어가 앞으로 이동하기 때문에 목적격 관계대명사인데 맨 끝에 뭐가 딱 남아요?
전치사.
그렇죠. 전치사가 나오죠. 그 전치사를 남기 때문에 전명구, 전치사를 앞으로 빼니까 전치사 다음에 명사가 저기 관계대명사 나오겠죠. 그래서 전명구를 이루기 때문에 얘네들을 부사로 만들, 만들어야 되겠죠. 그래서 무슨 부사?
음, 장소는, 아, where하고 when하고 why하고 how.
그렇죠. 이렇게 장소 부사가 나오겠죠?
네.
음. 여기 보시면 장소 많죠? 선행사, place나 the house 뭐 이런 거. 시간이면 the time, the day, the month, the year, region, the way. 이건 괄호로 왜 쳤죠?
어, how가 오면 둘 중 하나가 생겨.
그렇죠. how가 오면 둘 중 하나를 생략해야 되기 때문이죠. 그래서 괄호가 쳐져 있고, 어, 장소면은 이제 뭐 도시 같은 장소는 전치사를 못 쓰죠?
음, in?
그렇죠. 마을 얘는 도시, 얘도 도시죠 거의.
네.
이것도 뭐 in, 뭐 at도 가끔 쓰긴 하죠. House는
House는 in?
음, 안에 있으면 in이고 어떤 집의 정확한 장소면 at이고 place는
음, 얘도 in하고 at 둘 다
그렇죠. in하고 at 뭐 이거 많이 쓰겠죠. 이런. Time은 뭘 써요?
at.
그렇죠. Time은 at을 쓰고 at. Day는
어, on,
그렇죠. on을 쓰죠. The month, the year은 in을 쓰죠.
in.
Reason은?
Reason은 어, for,
그렇죠. for이죠. 방법은?
in.
그렇죠. in. 이런 전치사가 나오겠죠. 요거를 명심하셔야 되겠죠.
네.
자, 서울 is the city which I live in이죠, 원래.
네.
요거 없다면. 여기 목적격 관계대명사 선행사 어딨죠?
The city.
그렇죠. 이 선행사가 들어갈 자리가 어딨죠?
어, in 다음에.
그렇죠. 그래서 I live in the city. 근데 얘가 목적어, 전치사의 목적어예요. 자동사의 목적어 아니고 전치사의 목적어가 앞으로 딱 빠졌죠.
네.
그래서 in만 남죠. 내가 살고 있는 그 도시다, 서울은. 근데 in을 어떻게 옮길 수 있다 그랬죠?
In을 관계부사로,
그 말고 관계 대명사 앞에, 그지?
아, 관, 네.
관계 대명사 앞에 옮길 수 있죠. 근데 이게 장소죠?
네.
그래서 전명구 부사로 바꾸면 어떻게 돼요?
어, where.
where로 되죠. 그래서 Seoul is the city where I live 이렇게 되는 거죠. 우리 관계부사 시험을 봤으니까 연습했죠.
네. 음,
어, 사월 십오 일은 언제다?
어, 내가 진, 진을 만났던 날이다.
그렇죠. 내가 짐을 만났던 날이다. 선행사가 the day죠. 그러면 day, the day가 어디 있었어요?
어, 그, 어, 원래
들어갈 자리는?
on이 진 뒤에 있었으면 the day는 그 뒤에 있었어요.
어. 그렇지. 그렇죠. The day가 여기 있었죠. 그래서 나는 짐을 그 날에, 그 날에, 여기 에죠. 그날에 만났죠. 주어, 동사, 목적어, 삼형식 문장이 완벽하지만 전명구가 따라오는데 전치사 뒤에 목적어가 앞으로 빠지니까 불완전하죠.
네.
그래서 관계대명사는 불완전한 문장입니까? 안 불안한, 에? 정확, 완벽한 문장입니까?
불완전한.
그렇죠. 왜 그러죠?
왜냐하면 주격이나 목적격이어서 주어나 목적어 빠져야 돼요.
그렇죠. 빠져서 선행사가 돼야 되기 때문이죠. 잘하셨습니다. 그래서 on이 이제 앞으로 빼서 on which, 에? 어, 어, on which가 되겠죠?
네.
근데 이제 다, 이게 day니까, 왜 이래, 이거? 왜 이렇게 버벅거려? 자, day니까 뭘로 바뀌었어요?
When이요.
어, day니까 when으로 바뀌었죠. Kevin told me the reason why she. 자, 그거 하기 전에 밑에 거 봐야 되겠죠? 케빈은 나에게 그 이유를 말했죠. 몇 형식 문장이죠?
어, 사형식이요.
그렇죠. 근데 어떤 이유를 말한 거야?
그가 오지 않았던 이유.
그렇죠. 그가 오지 않았던 이유죠. The reason 선행사가 들어갈 자리가 어딨죠?
만약에 아, come 뒤에 for이 있었고 for 뒤에 the reason이 있었어요.
그렇죠. 그래서 그는 오지 않았다. 그 이유 때문에, 여기서 for는 때문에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때문에 the reason이 앞으로 가니까 for만 남은데 얘를 또 앞으로 이전하니까 for which가 되고요. 이유니까 당연히 부사는
음, 부사는 why요.
why가 되겠죠. Kevin told me the reason why he didn't come. 이거죠.
네.
선행사 어디 있어요?
어, this is에서요? 아, the reason.
그죠?
네.
관계 부사는 형용사 절입니까? 명사절입니까?
관계부사는 음, 형용사?
그렇죠. 선행사를 꾸며주니까요. 선행사를 수식하니까 형용사 절이죠. 그런데 여기 괄호가 왜 있죠?
왜냐하면 어, 음, why, why도 이유라는 뜻을 가져서.
음, 그래서 생략이 가능한 거죠.
네.
그러면 이 why가 why 절이 형용사 절이 됩니까? 명사절이 됩니까?
음, 명사들.
네, 명사절이 되는 거예요. 그가 왜 왔는지를, 왜 안 왔는지를 나에게 말해라. 몇 형식 문장이죠?
사형식이요.
네, 사형식 문장이 되겠죠. 얘 있을 때는 안 되고요. 얘 있을 때는 생략 가능합니다. 그래서 말이 돼요. 그럼 명사절처럼 돼서 간접 의문문처럼 되겠죠.
네.
간접 의문문. This is how we use chopsticks. 원래는 이거였죠.
네.
이것은 방식이야. 그 방식. 어떤 방식? 우리가 젓가락을 사용하는 방식.
젓가락을 사용하는
자, 이 방식이 들어갈 자리가 어딨죠?
어, in이 chopstick 뒤에 있었고 in 뒤에 the way가 있었어요.
그렇죠. In the way. 무슨 뜻이죠?
어, 음,
그 방법으로 라는 뜻이에요. In the way가 뭐라고요?
다 그 방법으로.
그렇죠. 그 방법으로. 근데 the way가 앞으로 갔고요. 선행사가 됐고요. in도 앞으로 이 위치가 돼서 이렇게 되겠죠.
네.
그러면 in which가 뭘로 바뀌어요? 방법이니까?
How.
어, 그런데 어떻게 해야 돼요?
The way나 how 둘 중 하나 빼야 돼요.
그렇죠. 근데 거의 이제 how가 오니까 the way를 빼는 경우가 많죠.
네.
그래서 this is how 이렇게 되는 거예요.